안녕하세요. 요즘 어딜 가나 정말 많이들 달리시죠? 공원이나 뭐 한강변은 물론이고요. 자료를 보니까 와, 한국의 러너가 1,000만 명이나 된다고 하네요.
네, 정말 많죠.
그래서 오늘은 보내주신 그 달리기, 1,000만 러너의 비밀과 삶의 변화, 발췌문이랑 또 서울대 정세희 교수님 인터뷰 내용을 보면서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달리는지, 또 달리기가 우리 삶에 어떤 의미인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 탐구를 통해서 이 달리기가 단순한 운동 그 이상이라는 걸 한번 확인해 보는 거죠. 어쩌면 인류의 가장 오래된 어떤 생존 전략일 수도 있고요. 또 현대인의 몸과 마음을 깨우는 가장 강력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하루 몇 분만 달려도 수명이 늘고 뇌 기능도 좋아지고 심지어 무릎 건강에도 좋다는 그런 놀라운 이야기들 말이죠.
맞습니다. 그런 점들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저는 특히 그 달리기가 우리 몸에 원래 설계된 본능이라는 거랑 뇌 건강에 머리 쓰는 것보다 어쩌면 달리는 것 자체가 더 중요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흥미롭더라고요. 이게 진짜 그런가요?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핵심이 바로 그거죠. 달리기는 본능이다. 인류는 수백만 년 동안 뭐 사냥을 하거나 아니면 도망치기 위해서 달려야만 생존할 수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저희가 다른 영장류보다 엉덩이 근육이 크고 그 아킬레스건 탄성도 좋고 또 털없는 피부랑 직립보행으로 열을 잘 식혀서 오래 달릴 수 있었다. 뭐 이런 얘기군요.
정확합니다. 우리 몸 자체가 달리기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달릴 때 느끼는 쾌감, 이른바 러너스 하이라는 게 단순히 엔도르핀 때문이다, 이렇게만 보기는 어렵고요.
아, 그런가요?
네, 그보다는 수만 년 동안 우리 DNA에 각인된 그 생존 본능이 깨어나는 경험, 뭐랄까, 가장 원초적인 나와 만나는 순간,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와, 원초적인 본능? 근데 그 활동이 뇌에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좋은 건가요? 그 정세희 교수님은 뇌에는 달려야 좋아진다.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시던데 사실 쉽게 와닿지는 않더라고요.
네, 핵심 원리는 결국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달리면 심장이 막 힘차게 뛰잖아요.
네네.
그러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나요. 그럼 자연스럽게 뇌세포에 산소랑 영양분이 더 많이 가고 동시에 뇌 활동으로 생긴 노폐물, 뭐 독소 같은 것들을 더 빨리 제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하.
뇌 혈관하고 신경세포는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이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게 뇌 기능 활성화에 정말 필수적입니다.
듣고 보니 그러네요. 아, 근데 그 움직이지 않는 것의 폐해를 보여준 연구 결과는 정말 좀 충격적이었어요.
네, 저도 보고 좀 놀랐습니다.
건강한 20대가 딱 3주 그냥 누워만 있었는데 심폐 능력이 30%나 떨어지고 그게 40년 뒤, 그러니까 60세 때 기능이랑 같아졌다니? 아니, 3주 안 움직인 게 몸을 40년이나 늙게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네, 그만큼 움직임, 특히 달리기가 우리 뇌와 몸의 노화를 막는 아주 강력한 열쇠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더 나아가면 달리기가 약보다 강력하다 이런 표현까지 나오는 거고요.
약보다 강력하다.
네. 파킨슨병 진행을 늦춘다거나 뭐 고혈압, 당뇨 환자가 약을 줄이거나 끊게 된 사례들, 우울증 개선 효과 같은 것들이 다 그걸 뒷받침하죠. 단순 운동을 넘어서 질병 관리에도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하긴 그 20년 넘게 달리셨다는 정 교수님 본인 얘기도 엄청 인상적이었어요. 지치지 않는 체력에 긍정적인 에너지까지. 달리면서 내면의 소리에 집중하게 되고 정신력도 강해진다고 하셨죠.
맞아요.
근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거 바로 무릎 문제인데요. 달리면 무릎 나간다. 이 속설, 이거 진짜 괜찮은 건가요?
아, 네. 이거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건 오해입니다.
오, 다행이네요.
네. 오히려 적절한 달리기는 무릎 주변 근육, 특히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켜주고요. 연골에 적절한 자극이랑 영양을 공급해서 무릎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히려요?
네, 실제로 달리는 사람보다 달리지 않는 사람의 퇴행성 관절염 발병 위험이 3배나 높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어요.
와, 3배나요?
네, 물론 runner's knee 같은 통증이 생길 수는 있는데 그건 대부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너무 무리하게, 즉 과사용해서 생기는 염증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쉬고 근력 보강 운동을 해주면 충분히 관리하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해가 풀리니까 좀 안심이 되는데요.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건 어떻게 달려야 하는가 이 부분이겠죠. 어느 정도 달려야 효과가 있을까요?
네, 보통 뭐 WHO 같은 여러 기관에서 권장하는 기준이 주 150분 정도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입니다.
주 150분?
네, 쉽게 말하면 하루 30분씩 주 5회 정도 달리는 거죠. 중강도라는 건 달리면서 옆 사람이랑 대화는 가능한데 숨이 좀 차서 완전한 문장으로 말하기는 약간 어려운 정도. 이걸 대화 테스트라고 하는데 그걸로 가늠해 보시면 됩니다.
아, 대화 테스트. 네. 그럼 장소는요? 야외가 좋을까요? 아니면 헬스장 트레드밀이 좋을까요? 이것도 좀 고민되더라고요. 트레드밀이 무릎에 안 좋다는 말도 들은 것 같고.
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야외에서 뛰면 아무래도 자연을 느끼니까 정신적인 만족감이 크죠. 반면에 트레드밀은 날씨 상관없이 꾸준히 할 수 있고 또 대부분 충격 흡수 기능이 있어서요. 오히려 무릎 부담을 덜어줄 수도 있어요.
아, 트레드밀이요?
네, 트레드밀이 무릎에 더 나쁘다는 것도 잘못된 정보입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달리기만 하는 것보다 보강 운동이 필수라고 강조하셨는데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아, 네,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허벅지, 엉덩이, 그리고 우리 몸의 중심인 코어 근육 강화 운동이 필수적이에요.
코어.
네, 뭐 스쿼트나 런지, 플랭크 같은 운동들이 도움이 되죠. 이런 근육들이 튼튼해야 자세가 안정되고 부상 위험도 확 줄어듭니다.
탄탄한 코어가 달리기 자세를 딱 잡아줘서 부상을 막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장비는요? 꼭 비싼 거 사야 하나요?
아니요, 처음부터 막 고가 장비보다는 그냥 발에 잘 맞는 기본 러닝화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스마트워치 같은 기기에 너무 의존하기보다는 내 몸이 어떤 느낌인지 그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게 훨씬 더 중요하고요.
부상 예방을 위해서는 특히 초보랑 과사용을 조심해야 한다고요.
맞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이죠. 그래서 10% 룰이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아요.
10%룰.
네, 주간 달리기 거리나 시간을 이전 주보다 10% 이상 갑자기 늘리지 않는 거예요. 점진적으로 늘려야죠. 그리고 조금이라도 관절에 통증이 느껴진다 싶으면 바로 쉬면서 몸의 신호를 존중해야 합니다. 무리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꾸준히 하려면 역시 재미가 중요할 텐데요. 이게 또 작심삼일로 끝나기 쉽잖아요. 어떻게 하면 좀 재미를 붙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걸 달성하는 경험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쉬지 않고 5km 완주하기 같은 거요. 그걸 해냈을 때 그 기쁨을 느껴보는 거죠.
아, 성취감?
네. 그리고 혼자 하는 것보다 친구나 동호회랑 같이 뛰는 것도 아주 큰 동기부여가 되고요. 가끔은 달리기 대회 같은 데 나가서 축제처럼 즐겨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 쭉 살펴보니까 달리기가 정말 단순한 유행이나 뭐 칼로리 태우는 운동 그 이상이네요. 우리 안에 잠자고 있던 어떤 생존 본능을 깨우고 몸과 마음, 또 삶 전체에 활력을 주는 아주 강력한 활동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혹시 아, 나는 운동신경 없어. 나는 체력이 약해서 이렇게 달리기는 나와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해 오셨다면 오늘 이야기를 계기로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강하고 또 달리도록 설계되었거든요.
네.
정말 단 30초라도 괜찮습니다. 지금 바로 일어나서 그냥 가볍게 제자리 뛰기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힘들면 좀 걷고 괜찮아지면 다시 아주 조금 뛰어보는 식으로요. 그렇게 숨이 차오르는 그 짧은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과 뇌는 이미 놀라운 긍정적 변화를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듣기만 해도 뭔가 에너지가 생기는 느낌인데요. 달리기가 이렇게 우리의 원초적인 부분과 연결되고 건강에 강력한 영향을 준다면 어쩌면 우리가 편리함 속에서 잊고 사는 다른 단순하고 기본적인 활동들 중에도 비슷한 잠재력을 가진 것들이 또 숨어있진 않을까요? 다음에 한번 탐구해 볼 만한 흥미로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